예, 노팅엄 포레스트가 이제 등수가 굉장히 높거든요. 또 굉장한 이제 공격 축구를 하는 팀이기 때문에 토트넘과 추구하는 이제 전술이 뭐 다르긴 해도 큰 그림에서는 이제 비슷할 수 있죠. 얌마! 뭐해! 어! 비었다. 가야지! 가야지! 리버풀 우승할 것 같은데 그냥. 저는 리버풀 우승한다 봅니다. 확률 몇 프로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리버풀 우승할 것 같아. 얘 뭐야? 얘 왜 다쳤어? 아, 살살해. 어, 살살해. 우리 팀 부상 지금 몇 명 당했는데 거의 뭐 일곱 명이 부상 당했어요. 이거 선수단 중에. 와. 아, 까비. 어! 어! 헤이! 헤이! 반대, 반대! 템포 올려, 템포 올려, 템포 올려! 템포 올려! 나이스. 레드, 야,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어우, 아프겠다. 아. 살짝 열세 중. 야, 그니까 괜찮아. 아직 괜찮아, 게임. 헤이! 헤이! 파울이잖아. 아, 닭강정 왔다. 야호. 음, 맛있겠다. 야야야! 존슨아! 쓸데없는 파울이잖아. 아, 까비! 셉세바! 아, 이게. 아, 뭔가 아쉽네. 방금 되게. 와! 손흥민! 와! 야, 제드야. 어, 스펜스. 발 너무 높아. 조심해. 야, 너무 발, 방금 높아, 너무 높았어, 발. 아, 까비. 우덕이! 우덕이! 아. 스펜스. 솔랑키. 아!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들어오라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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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요? 이게 방송이야. 이게 방송이라고.
오늘 또 지겠네?
노팅엄이 역습을 진짜 조심해야 돼. 노팅엄 이게 포메이션이 삼사삼이란 말이야. 이게 쓰리백 뒤에 쭉 빼있다가 저거 왼쪽 미드필더랑 오른쪽 미드필더가 싹 내려앉아 있다가 그냥 바로 뛰어버리잖아. 쓰리톱이. 와, 살렸어? 아, 벤탄쿠르. 야! 아니, 아, 아우, 됐다 임마. 아유. 아니, 노팅엄 역습 축구하는 거 누가 모르냐고. 건이 형도 알아, 용혁이도 알고, 하람이도 하고, 시우도 아는데 누가 모르냐고 이거. 저렇게 풀백이 이렇게 사이드에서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자기가 공을 이렇게 드리블하다가 뺏겼어. 어! 뺏겼어. 그럼 뭘 조심해야 돼? 역습을 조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얘네가 바로 이것만 노리고 있다 이렇게 달릴 땐 바로 그 파울로 이걸 그냥 빠른 파울로 그냥 옐로카드 한 장으로 커트를 하던가. 어? 저기서 그냥 조깅하면 어떻게 막냐고. 어? 조깅하면 어떻게 막아. 전반전 이십구 분부터 조깅하고 있잖아. 제드 스펜스 쟤. 공격이 안 돼, 공격이. 두 줄 수비 어떻게 뚫을 거야. 저는 전자. 라인이 무너지는 거에서 쾌감을 느낀답니다. 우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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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치그레이. 아치그레이. 와, 아치그레이. 아, 소주 한잔 하고 싶네. 혼자 볼 때 욕하죠. 욕하죠. 원래 과몰입하면은 욕도 하고 이렇게 막 칭찬도 하고 하는 거예요. 과몰입해야 재밌지. 아! 아, 까비! 야야야, 다치겠다, 다치겠다. 야야야. <laughs> 와, 쟤 운동신경 뭐야? 와. 야, 드라구신 쟤는 왜 안 들어오냐? 야, 코너킥하고 수비수가 누가 조깅하면서 와. 야야야야야. 아휴, 진짜. 아. 백패스 그만해! 어. 클루셰비. 클루셉. 클루셰프스키. 클루셰프스키. 스펜스. 존슨. 스펜스. 와! 아! 까비 들어가는 줄 알았네. 왔다.
흥민이 형 한번 찾아. 프리킥 맨날 욕심 부리는 페드로 포로랑 메디슨도 없어. 형이 차야 돼. 그 맨날 뺏어가는 포로랑 메디슨도 없어요. 그 왼발이 찰 각도가 아닌데. 아, 까비. 잘 쳤는데. 와, 잘 쳤는데. 어렵다. 아무튼 아니 아무튼 이게 사이드에서 공을 잡으면 항상 풀백이 그 안으로 들어가고 이제 윙은 이제 한 발짝 물러서면서 그 안에 있는 풀백에게 사이드로 넣어주면서, 그래서 풀백이 cutback을 한번 시도하잖아. 그거를 막히잖아. 막 cutback이 뚫려요. cutback이 안 됐어. 그러면은 중앙 수비수가 두 명밖에 하프라인에 없으니까 바로 그냥 노팅엄 포레스트 같은 애들은 그냥 달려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번 판 왜 이번 경기 왜 메디슨이 출전을 안 했냐? 바로 벤탄쿠르가 좀 뒤에 있으면서 약간 수비적인, 아무래도 메디슨보다는 이제 좀 더 수비적인 스타일이니까 이제 셉세비를 위로 올리고 이제 클, 벤탄쿠르를 중간에 세워서 역습을 한번 막아보겠다, 그런 게 <clears throat> 그런 거였는데 이제 제드 스펜스가 중간에서 실수 한번 하면서 한 골 바로 먹혀가지고 게임이 답이 없는 거죠. 왜냐? 저희 팀 공격 패턴은 단 한 개밖에 없어요. 그냥 이제 공 돌리다가 윙이 사이드에서 한번 크랙 한번 해. 이제 뭐 크랙 한번 하다가 그럼 풀백이 안으로 개 뛰어 들어간단 말이야. 우독이랑 포로랑 뭐 스펜스 이런 사람들이 개 뛰어가요. 그냥 그 안으로 그냥 뭐 아치그레이나 그 사람들이 개 뛰어가. 아, 개 뛰어가요. 그러면 그걸 줘야 된단 말이야. 안으로. 그러니까 이게 안으로 줘야 돼. 어, 안 주면은 그 반대가 비어버리니까 그냥 바로 다 뚫려버리는 거야. 그냥 이게 뭔 말인지 알 거야. 이게 좀 보신 분은 알 텐데 이게 맨날 토트넘 보면은 맨날 오른쪽 풀백이랑 왼쪽 풀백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냥 cutback 성공한 걸 단 한 번도 못 봤어. 그냥 진짜 단 한 번도 못 봤어. cutback 성공한 거. 그 cutback을 해도 이게 윙이 알, 윙이 하지, 그 풀백은 그 들어가서 그 뭐야 아무 뭐 뭐 이제 아, 인버티드 풀백 알겠어요. 좋아요. 뭐 현대축구, 예? 현대축구 사회에서 좋아요. 인버티드 풀백이랑 이제 후방 빌드업 하는 거 너무 좋은데 지금 비카리오도 없고 지금 포스터 형 이제 그 한 번 실수 두 번 해가지고 이제 겁먹어가지고 그냥 뒤에서 이제 공 잡지도 못해. 이제 센터백이 뒤에 주지도 않아요. 지금 오늘 경기 봐봐. 어, 그 어제 저번 경기랑 리버풀 경기랑 보면은 포스터 이제 공 주지도 않아. 그래가지고 빌드업이 아예 안 돼. 그냥 아예 안 돼. 빌드업이 아예 안 돼. 이제 아예 안 돼. 그냥 빌드업이. 뭔가 변화가 필요한 시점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근데 진지하게 존슨보다는 차라리 베르너 넣어야 된다고 봐요. 쇼무너 예언 베르너 들어옵니다. 베르너 같은 애들이 있어야 돼. 골은 못 넣어도 그런 크랙형이 있어야 돼. 이게 감독이랑 싸우긴 했던데 베르너가 있어요. 베르너. 아 근데 이번 시즌 클루셰프스키가 이렇게 잘 못했으면 어쩔 뻔했냐. 지금 클루셰프스키가 진짜 그냥 폼이 말이 안 되는데 그런데도 이 정도면은 아 갑자기 풋볼 매니저 하고 싶네. 어 갑자기 감독하고 싶다. 와 내 전술을 입혀보고 싶네. 전화 주세요. 레비 형, 다니엘 레비. Please call me. 레비. 런던 가는 거 아니야 나? 내가 안경 써서 지는 거 같은데? 안경 벗는다. 안경 써서 지는 거 같아.
끝났어?
<laughs> 아니, 전반 끝났어.
일 대 영이야? 아니, 일 대 영이야? 궁금해가지고.
지고 있어.
맞추고 있어? 음, 나는 후반.
아, 아직 근데 후반전 시작 안 했어. 이길만해.
근데 토트넘 축구는 항상 후반전에 역전당한다고.
아, 전반전에 근데 체력 그렇게 많이 안 썼어. 할만해.
예상해도 돼? 스코어?
예상해봐.
이 대 일?
이기는 거지?
어, 노팅엄이 이 대 일. 딱 예상했다.
야, 너 웨스트햄 유니폼이랑 똑같은데?
이거?
어, 지금 웨스트햄인데 너 지금?
노팅엄이 무조건 이겼다. 수고해.
그래도 확실히 뭐 라커룸 대화가 의미가 있었나봐요. 선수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변했습니다. 뭐 지금 스코어가 지고 있기도 하지만 선수들이 의지가 불타는 게 보여요. 뭔 슛이야? 뭔 슛이야 이거? 아니 이거 허, 이거 내, 내 슛인데? 쇼메이커 슛인데 이거? 제가 약발이, 약발이 한 이 정도 되거든요? 제가 오른발잡인데 어, 방금 왼발 슛 이거 내 약발 슛인데 이거. 야, 저거 파울 아니야? 와, 아니 모기파 개잘해. 역시 노팅엄의 십 번. 와, 야, 레길론 오랜만이다. 레길론은 이제 너무 안 나와가지고 저번 전에 저번에 한 구십 분에 나오지 않았어요? 맞아, 그, 그 뭐야, 카라바오컵 할 때? 어, 뭐해? 아, 드라구시는 머리 때문에 진짜 열받아 죽겠어. 지금 볼 때마다 볼 때마다 저 머리 어떻게 좀, 그니까, 그니까 머리 어떻게 안 되나 쟤는? 저래서 헤딩을 잘하겠냐고. Nice. Thank you. 감사합니다. 깁스 화이트. 네, 토트넘 센터백은 다 부상당했습니다. <laughs> 제일 성나가는 점이 뭔지 아세요? 부상 당했던 선수들이에요, 센터백이. 그러니까 예전에도 부상당했는데 로메로랑 이제 판더벤이 그러니까 다 안 나왔어. 그러니까 거의 다 안 나왔는데 그냥 이제 뭐 당연히 선수들은 이제 되게 뛰고 싶어하고 의지가 강할 거 아니야. 팀이 잘 안 되니까 내가 선수여도 얼마나 뛰고 싶겠어. 팀에 도움이 되고 싶고. 그래서 사실 그럴 때는 보통 이제 뭐 감독이나 뭐 주치의나 뭐 이런 쪽에서 말려줘야 되는데 이게 다 안 나왔는데도 출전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강행하다가 더 크게 다쳤어요. 그래서 또 부상당했습니다. 얘는 전술이 좀 극단적이라서 이제 센터백이 아무래도 이게 수비 부담이 되게 많은 전술이다 보니까 이 센터백 둘 남기고 다 올라가 버린단 말이야. 그냥 그냥 잘 막아줘 하고 올라가서 이제 센터백에 과부하고 올 수밖에 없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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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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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코너킥을 클루셰프스키가 차네? 에이. 코너킥은 기대가 안 돼. 세트피스 득점 한 적 있냐? 기대가 하나도 안 돼, 코너킥은. 아니, 코너킥 거부권 생겼으면 좋겠어요. 아니, 코너킥 그냥 하기 싫어. 코너킥 하면 이거 역습이나 당하고 센터백 체력이나 빠지지. 아니, 손해야, 우리 팀은 코너킥 얻으면. 아, 내가 상대팀 감독이면 코너킥 유도해서 역습할 것 같아. 왜냐면 센터백이 저까지 올라오잖아. 나 일부러 공을 글로 차는 거야, 코너킥으로. <laughs> 그래서 끌어들여. 끌어들여. 존슨 보여줘! 아, 또 코너킥이야. <laughs> 날 추갈못으로 만들어주세요. 제발 증명해줘. 코너킥 골 깔끔하게 넣어줘. 제발. 날 추갈못으로 만들어줘. 어! 아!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Hey! Hey! Refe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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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야지! 보지도 않네. 아휴, 아닌가 보다. 아니면 얘들아, 리그를 깔끔하게 포기해보는 거 어때? 아치그레이랑 베리발이나 키우고 이제 카라바오랑 유로파에 집중하자. 얌마! 드라구신 얌마! 업사이드 아니야? 완전 오비였는데? 네, 오비야 이거. 개오비야, 개옵. 아, 그냥 옵사이드 아니야. 저런 건 개옵이라고 해요. 개옵. 그냥 개옵사이드야. 와, 와, 노팅엄 잘한다. 와. <laughs> 야, 우리, 야, 우리 저번 경기에 리버풀이랑 했는데 왜 또 리버풀이랑 하고 있냐.
와, 아니 패스 봐. 와, 와, 아니 야, 목이 파지. 토트넘 와라. 깁스 화이트. 토트넘 와라. 딱 사르 자리에 너 쓰면 되겠다. 토트넘 와라. 갈 수도 있죠! 어? 아직 리그 안 끝났어. 두고 보자. <laughs> 뭐하냐? 뭐해! 지고 있잖아. 아, 좀 넘어와. 성질 부리지 말고. 경기 지연된다. 그냥 좀 해! 아, 저러고 결국 놓쳤음. 야, 드라구신 방금 저러고 그러고 놓쳤어. 결국 밀렌코비치가 헤딩했어. 결국 놓친 게 개웃기네. <laughs> 코너킥 차기 전에, 코너킥 차기 전에 무슨 레슬링 그냥 무슨 스모 선수도 아니고 이러고 뭐 이러고 있다가 코너킥 시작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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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보고만 있는 게 개웃기네. 안개? 안개가 심하긴 하네. 쟤 노팅엄 포레스트 홈구장이 아마 그 바로 옆에 바다가 있을걸요? 그래서 뭐 그런 거랑 연관있지 않을까? 벤탄쿠르 교체되네. 베리발 잘생겼어. 베리발은 축구만 잘하면 얘는 연봉이 얼마나 될까? 얘는 스타성이 말이 안 돼. 어우, 아프겠다, 야. 야, 다친다. 와, 저거 뭐야. 보이질 않아, 저 위쪽은. 아니, 뭐야, 저거. 안개야? 어! 솔랑케! 솔랑케! 와, 수비 미쳤다. 나이스 컷. 뛰어줘야지, 뛰어줘야지. 나이스 베리발! 탈압박. 반대. 야, 여긴 안 보여. 여긴 안 보여. 때릴만한데? 그렇지, 잘 접었다. 때릴만해, 때릴만해. 슛! 아, 까비. 각은 이뻤는데. 아, 잘 접었는데 바로 안 때리고. 아, 쟤 잘한다. 아이나 쟤 잘한다. 노팅엄 삼십사 번 진짜 잘한다. 풀백. 아, 우리 파울이네. 야, 잘한다, 쟤네. <laughs> 나갔다 왔는데? 아니, 스텝 뭐야? 아니, 포스터 클럽 좀 많이 다닌 것 같은데요? 방금 다리 스텝이 이거 한두 번 놀아본 다리 스텝이 아니었어. 베르너 써야 돼. 아무리 맘에 안 들어도 베르너 써야 돼. 존슨 지쳤어요, 이제. 잘 받았다. 나이스 터치. 아, 또 코너킥이네. 아, 야, 잡지 좀 못해, 이제. 나이스 우도기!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애들도 이제 힘들다. 아, 너무 힘들어한다.
아, 존슨 빼라고. 야, 공격수 뺀다. 엘랑가 빼네. 잠근다. 잠그면 못 넣어. 중거리밖에 뭐, 답 없어. 야, 항의 그만하라고! 아, 주장 말고는 이제 항의 못해요. 주장 바뀌어서 카드 날라가잖아. 항의 그만하라고. 메디슨 항의 좀 그만해. 나이스. 야, 이 새끼야! 어, 정, 전개 깔끔해. 아, 까비. 오랜만에 공격다운 공격이었어. 어, 드디어 나왔다, 티모. 어, 근데 우도기를 빼네? 당연히 스펜스를 뺄 줄 알았는데 우도기를 빼네요. 이건 좀 신기하네요. 흥민이 형 들어가고. 가보자. 이길 수 있어. 야, 조타도 있다, 여기. 야, 리버풀 맞네. 야, 조타 이십 번이잖아. 리버풀 맞네. 야, 그릴리시 닮긴 했다, 근데. <laughs> 야, 눈썹이 근데 신기하다. 오, 쏘싸. 와, 백션 뭐야? 씹씹이. 와, 그릴리시긴 하다. 그릴리시네. 맞네. 그릴리시랑 똑같이 생겼다, 그냥. 아! 아, 까비! 아! 와. 잘 찍었는데. 에바야. 야, 에바야. 야, 드라구신도 다치면 우리 게임을 어떡해. 아니, 센터백이 이제 없어요. 이제, 그, 이제, 유스, 이제 유스 콜업해야 돼, 유스. 아니, 일 군 로스터에 센터백이 없어, 이제. 야, 포스테코글루가 나와, 너. 너가 너 전술로 너 센터백 해봐. 포스테코글루 나와라, 센터백. 아니면, 연락주세요, 감독님. 포스테코글루. Shout out, 포스테코글루. 영입해주세요, 저. 단신 센터백이 갑니다. 어, 칸나바로, 약간 칸나바로 같은 포지션? 뭐야, 리산마. 어, 리산마. 어, 약간 그런 느낌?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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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다이크? 넌, 넌 무조건 강퇴한다, 내가. 아, 드립 좋았다. <laughs> 반에, 반에, 반다이크. <laughs> 개웃기네. 와! 와, 골키퍼 뻔했어, 와! <laughs> 비수마가 샘백하고 있네. 샘백, 누구 써야 되냐? 벤탄쿠르 써야 될 것 같아, 샘백. 벤탄쿠르는 키 크잖아. 아, 근데 포로가 차는 것보다 이거는 그냥, 그냥 다른 애가 차고 포로가 뒤에서 그냥 중거리 대기하지. 난 차라리 그런 크랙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못 넣는다니까, 코너킥. 아, 코너킥 반납하고 싶어요, 진짜. 아, 까비. 뭘 데려올 감독이 없어. 보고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영어 돼요. Yes. Sure? 야, 위에 안 보여. 야, 눈 부셔. 야, 야, 뭐야, 저기. 아, 뭐야. 아, 안 보여요. 아, 눈, 뭐야, 이거. 팬티 벗고 물고 나쁜 줄 피티 체조한다고? 야, 수요가 없어. 수요 없는 공급이야, 그거. 안 해도 돼. 아, 뭐, 재미도 없고, 게임도 지고. 뭐, 야, 리버풀전은 발리긴 했어도 재미라도 있었다. 어, 리버풀전은 새벽에 보는데, 어, 잠이 안 오더라고. 어, 재밌어가지고. <laughs> 아, 리버풀전 재밌더라고요. 누누를 버린 토트넘 벌 받는구나. 누누에게 지고 마는구나. 역시 누누는, 아, 또 역습당한다. 야, 이러면 다음 경기 못 나오잖아. 야, 그럼 스펜스도 못 나오면은 센터백 누가 해? 레길론? 레길론. 저희 팀 선수단 소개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집중해! 집중해! 오늘 선발 라인업 발표한다. 왼쪽 우도기, 왼쪽 센터백 레길론, 여기 아치그레이, 여기. <laughs> 야, 그레이는 그레이는 얘 원래 센터백 하는 애도 아, 아니지 않나? 얘 원래 그냥 수비형 미드필더랑 풀백 아니에요? 수비수가 없다. 수비수가 이제 재미없다. 축구 재미없다.